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잘 봐야 되는데 그만큼 동기이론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동기이론에도 유형이 있겠죠? 연구자들이 유형을 많이 했어요. 자, 그럼 보세요. 처음에 요인이 뭘까? 이걸 연구한다고 했죠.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여기에는 자, 그들이 동기를 일으키는 요인, 즉 내용이 뭐지? 그 내용이 뭐냐? 내용. 내용이 요인이거든. 그래서 사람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특별한 요인이죠. 요인. 요게 뭐지? 요거를 알고자 하는데 관심을 둔 이론들이 있어. 그게 뭐냐면 욕구체계론, 동기위생이론, 생존관계 성장이론이라 그래. 자, 여기 가만히 보시면 이런 거야. 일종의 욕구가 뭐지? 욕구가 뭐지? 그 뭐가 요인이야? 그 다음에 동기가 뭐지? 위생이 뭐지? 생존할 때 생존 요인이 뭐지? 관계 요인이 뭐지? 성장 요인이 뭐지? 그러니까 what에 대한 연구야. 뭐냐 이거야. 동기를 일으키는 그게 무엇냐 이거야. 뭐에 관한 연구를 내용이론이라 그래요. 내용이론. 이 구체적인 거 이런 거 다 보면 좋아요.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얘도 나왔고 얘도 나왔고 얘도 다 등장을 한 번씩 했어. 그만큼 중요해요. 가만히 봤더니 그 요인이 뭔가 했더니 어떤 경우는 돈? 돈 때문에 움직이는 거 맞지? 승진 때문에? 당연하지. 여러분들도 가면은 매일 그 승진 얘기할 거야. 그죠? 누구나 다 그래. 인정? 인정받을 수 있냐? 이런 욕구들을 충족시켜 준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그럼 그것들이 바로 동기를 일으키는, 동기를 부여하는 요인이구나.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이론들이 욕구체계론, 동기위생이론, 생존관계 성장이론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 아, 얘들이 시험 문제에 예전에 아주 전통적으로 제일 잘 나오던 애들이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그런데 이제 시기가 좀 바뀌니까 그게 아니야. 동기를 유발하기 위해서는 동기의 요인들이 있어. 여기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동기가 여기는 이제 동기가 뭐냐라고 하는 거기에 관심이 있던 거고, 도대체 어떻게 동기가 부여되느냐. 이 요인들이 상호작용을 한단 말이야. 돈이 있다라고 해서 되는 건 아니야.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어떻게 돈을 바라보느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느냐 여기에 관심을, how에 관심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과정이론이라고 하는, 과정이론. 뭐라고? 과정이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얘보다 얘가 요즘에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거기에 관련된 이론이 바로 기대이론이라 그래요. 뭔가 기대를 하게 되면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 공정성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라지지 않을까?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위에는 그 요인이 뭐냐, 와, 도대체 그게 뭐냐, 동기를 부여하는 그 요인이 뭐냐, 여기에 관심이 있었던 거고, 여기는 그런 요인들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느냐, 과정이 도대체 어떻길래 그래. 사람마다 요인이 있어도 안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움직이는 사람이 있거든. 그러면 움직이고 안 움직이는 그 과정에 따라 다를 수가 있거든. 그거를 설명하는 이론이 뭐라고? 과정이론이야. 중요하죠?
여기는 작업을 투입을 할 때 성취 요구라든가 보상에 대해서 개인 중요한 게 뭐야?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겁니다. 이건 명심하셔야 돼. 자, 그래서 이제 동기의 내용 이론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동기의 무슨 이론이에요? 요것만 보시면 돼요. 무슨 이론? 내용 이론이야. 뭐냐 이거야. 유발하는 욕구가 뭐냐? 그럼 순위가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것들 관심이 있어. 뭐 때문에? 이런 거야. 뭐 때문에? 이런 거야. 뭐 때문에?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욕구 체계론이야. 체계가 있더라. 물론 이제 포터라는 사람도 이제 연구를 했지만은 이 매슬로우라는 사람이 먼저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매슬로우의 욕구 이제 위계론이라고 해서 이게 뭐야? 우선순위가 뭐냐? 뭐 때문에 움직이냐? 이런 것들이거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삼각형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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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생리적인 욕구가 있더라. 뭐 이렇게 뭐 어쩌 어디 있어? 여기 보면 생리적인 욕구도 있더라. 그 위에는 또 무슨 욕구가 있더라. 무슨 욕구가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욕구에는 순위가 있더라. 먼저 이제 일어나가지고 먹고 살아야 뭔가 그 다음에 욕구가 생기잖아. 뭐 안전의 욕구도 있고 소속의 욕구도 있고 맨 위에 보면 자아실현의 욕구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순서가 있지 않느냐. 순서도 있고 그 요인들이 있잖아. 요인들. 이 요인들이 있어서 동기를 설명하고자 하는 이론이 바로 매슬로우의 이런 이론들이에요. 근데 포터란 사람도 이거에 관련된 연구자가 제가 알기로는 엄청나게 많은데 매슬로우의 욕구 이론이 시험 문제 예전에 많이 나왔었어. 그냥 이런 것들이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돼. 예전 연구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생리적, 안전, 사회, 존경 이렇게 이렇게 단계가 있다. 이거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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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맨 아래부터 생리적인 욕구부터 안전의 욕구, 사회적인 욕구, 그 다음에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 욕구 이렇게 설명을 했었다 이거지. 아주 옛날 이론이야. 아주 옛날 이론.